2025년도 캐나다 동부지방교육부 주관 청소년 청년 연합수련회 12월 21일 주일 마지막 중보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결단의 시간과 성만찬, 그리고 폐회 예배 이르기까지, 그리고 이후의 영적인 열매를 위해서 사모하기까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거룩한 주일, 내일부터 2박 3일 연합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이제 수련회의 마지막 준비를 향하여 나가며 저희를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결단의 형식으로 지나치지 아니하도록 마지막 은혜의 시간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분위기에 휩쓸린 감정의 고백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바뀌는 거룩한 전환점이 되게 하옵소서. 말로만의 다짐이 아니라 학교와 가정과 일상의 자리에서 이어지는 순종의 첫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방황하며 멀어졌던 학생들의 마음을 다시 불러 모아주시고 스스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흔들리던 영혼들마다 다시 믿음의 자리로 주님 앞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주님을 떠나 있었던 시간보다 다시 붙들린 이 시간이 더 깊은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이 마지막 결단과 파송의 예배 성만찬 시간을 통하여 각 학생들의 마음 깊은 곳에 말씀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나는 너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외롭다고 느꼈던 자리에서 혼자라고 믿었던 순간들 속에서 주님이 이미 함께 하셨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이 성만찬 자리 가운데 특별히 임재하여 주셔서 떡과 잔을 받을 때 의식적으로 지나지 않게 하시고 복음의 본질을 깊이 새기게 하옵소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신 십자가의 사랑, 값없이 부어주신 은혜의 무게를 마음으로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역자를 통하여서 축복기도를 받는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내가 얼마나 사랑받는 존재인지, 축복받기에 합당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그 기도 시간을 통하여서 또 목회자들의 마음속에 심령을 울릴 수 있는 거룩한 은총의 언어들이 쏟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학생들의 마음에 순종과 헌신의 씨앗을 심어주시고 크게 보이지는 않아도 지금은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 앞에서 자라나는 참된 결단이 되게 하옵소서. 자기중심의 삶에서 벗어나 주님을 신뢰하며 따르는 삶으로 나가게 하옵소서. 수련에서 받은 모든 은혜가 일시적인 감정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집으로 돌아간 후에도, 시간이 지난 후에도 삶의 선택과 태도 속에서 열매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시며 믿음의 습관이 자라 삶으로 자리 잡게 하옵소서. 공동체 안에 사랑과 격려가 넘치게 하시고 비판과 판단 대신 서로를 다시 한번 세워주게 하시고 혼자 믿는 신앙이 아니라 함께 걸어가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넘어질 때 손 내밀고 지칠 때 함께 기도하는 그런 서로의 기억들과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이 수련회 전체를 통해서 부흥의 씨앗을 심어주옵소서. 지금 당장 보이지 않아도 주님의 때에 반드시 자라나 가정과 교회와 다음 세대를 살리는 열매를 맺히게 하옵소서. 저희가 기도했던 모든 기도 제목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계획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방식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구한 것보다 더 선하게, 더 깊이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수련회를 통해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